시월 팔일인데도 지금 다른 데는 다 파물되는데 끝물에서 이 한 줄에서 이렇게 많이 열었다. 이렇게. 예. 이, 이 고추는 지금까지 내가 그렇게만 오래 해봤어도 이렇게 열린 적은 없어. 지금 뽑아내야 할 입장인데 어마어마하게 열렸어. 여기, 여기 한번 봐보세요. 여기요. 어. 앞으로도 한 두 번은 더 따야 될 것 같아. 예, 막 안에 쳐져갖고 밑에 누워서 제끼면 제낄수록 이렇게 나와. <laughs> 예. 이거, 이게 뭐, 뭔 이런 현상이 있는가 모르겠어. 어마어마하게 나온다니까. 병도 없고, 병도, 병도 아직까지는 병이 없어. 이거 봐요. 어, 하도 쳐져갖고 지금 내가 쉽게 매놨는데, 이거 봐요. 어, 가지마다 다 그래. 가지마다. 셀 수가 없다. 셀 수가. 앞으로도 이게 딸라가면 한 두 번 더 따게도 한 번 따는 삼백 건씩만 잡아도 육백 건이요. 이게 나온다고. 이렇게. 예, 안녕하세요. 예, 저기 고흥 침교에 농사 짓는 그 고추 농사 짓는 정윤석입니다. 고추밭이 한 칠백 평 가까이 되는데, 예, 주수로는 한 삼천오백 주. 근데 여기서 근 이천 근 가까이, 예, 지금 따기는 또 수확한 것 같아요. 농사도 요즘은 조금 머리를 써야지. 그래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농약도 쳐보고 또 좋은 약도 해보고, 근데 올해는 어떻게 오복이를 만나서 그래도 고추가 이만큼, 음, 기분 좋게 됐어요. 예, 벌써 지금 다 철거해야 할 단계인데 아직도 두 번을 더 따면 육백 근이면, 예, 한 육백만 원, 만 원씩만 잡아도 이기다는 소리지. 좋은 제품을 쓰면 좋은 효과가 돌아온다는 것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 아, 이 고추가, 예, 작년에 같은 경우는 거의 그 이 끝물에 이런 것들은 다 버렸어요. 다. 왜냐하면 이게 익지를 않으니까 이거 빨리 익어야 뭐 수확이 돼야 되는데 서리 내려버리고 그러면 이건 수확을 못 하는 거예요. 그냥 갖다 버린 거예요. 아무리 좋아도. 십일월 초에 서리가 내린다 생각하고 그러면, 예, 앞으로 한 세 번만 욕심 같으면 한 세 번만 더 쌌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도 꽃을 피기는 피는데 아직까지도 그만큼 이 활성도가 높다는 거지. 이 정도 양에서 작년에 한 천오백백 건 했으니까 아, 올해는 세 번 따온다고 가정했을 때는 그건 삼천 근 가차에 나온다는 소리죠. 현재로는 작년보다는 훨씬 많이 나왔다는 거. 그리고 앞으로 따야 될 것이 세 번, 네 번 더 따면, 그래서 작년 절반 더, 더 이상 수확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. 한 번이라도 더 따면 가격이 없어도 이익이니까. 이 고추가 오복이를 어, 처음에는 열흘 간격으로 쳤는데 비가 안 오니까는 수분량이 적어. 그래서 고추가 그 그렇게 크게 활성화가 안 되더라고. 근데 어느 날 갑자기 그냥 비가 막 오기 시작하니까 어마어마하게 달린 거예요, 이게. 그 오복이 효과로 인해서인가 지금 많이 땄어요. 수확을 많이 했고, 이게 십 일, 거의 한 십 일 간격으로 한번 쳤다고 보면 될 거예요. 고추 잎도 싱싱해지고, 그리고 그냥 무성해지고 그래요. 지금도 그러네요. 근데 올해는 좌우지간 예, 오복이의 효과를 봐서 또 주위 사람들 선제를 좀 많이 해놨어요. 그러니까 저 울산에서도 오복이를 내 아는 사람이 신청을 했대요. 거기다가. 그래갖고 거기서 구입해갖고 쓰고, 내가 아는 지인들도 많이 이렇게 소개하고 그랬어요. 근데 본인들이 이렇게 직접 해봐야지 말만 듣고는 안 되니까. 안 좋으면 권했다가는 또 호되게 당하고 그러니까. <laughs> 근데 또 어찌 생각하면 너무 수확이 많이 해보면 다른 사람도 많이 해볼 거 아니요. 나만 알고 싶, 알고 싶기도 한데 그래도 어쩌겠어. 아는 사람 가르쳐 줘야지. <laughs> 고추 가지라는 끊어봤는데 이게 이제 마지막 끝부분에서 막 어마어마하게 달려보니까 많이 달렸죠. 이 정도 달리기도 참 어려운데 전부 다 고추예요. 이거 보면 다 고추. 그 이파리나 고추수나 이건 근데 고추가 더 많이 달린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. 고추 따시는 분들이 이렇게 서, 이렇게 서서 따야 되는데 들다 보고 거치고 이렇게 따니까 못 따겠다 그래. 너무 많이 달리니까. 이게 또 따는 속도도 늦고 이렇게 걷어서 이렇게 해야 되니까. 그래서 우개를 이렇게 묶고 있는데도 쳐져. 오복이는 내가 여러 작물을 이렇게, 예, 살포를 해봤지만 정말 그 우리 농민들이 그걸로 인해서 많은 좋은 효과를 봤으면 합니다. 왜냐하면 이건 작물에 피해도 없고 그만큼 치면 칠수록 좋아지기 때문에, 예, 뭐 이게 선전하자고 그런 게 아니고 내가 해보니까 느껴서 그러는 거예요. 그 권할 만한 그 품목이라 생각해요. 하여튼 오복이 많이 쳐서 좋은 작물 많이 수확하시기 바랍니다.